최근 송가인의 콘서트를 주관하는 씨제이 이엔엠 측에서 향후 예정된 콘서트 일정이 실수로 일부 유출되는 해프닝이 발생했습니다. 씨제이 이엔엠 관계자는 송가인의 콘서트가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에서 열릴 예정이며 수용 인원이 오만 명을 넘는 대규모 콘서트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아직 구체적인 일정과 세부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으나 이번 콘서트는 팬들에게 더 많은 관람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씨제이 이엔엠 측에 따르면 잠실 주경기장에서 열릴 이번 콘서트는 팬들이 티켓을 구하기 위해 겪었던 어려움을 해결하고자 최고의 장소에서 준비될 예정입니다. 와이에스 이십사 웹사이트에서도 송가인의 잠실 주경기장 콘서트 티켓이 오픈될 경우 백만 명 이상의 팬들이 접속하여 티켓을 구입하려 할 것이라는 예상을 내놓았습니다. 여성 솔로 가수들의 콘서트에서도 보기 드문 치열한 경쟁이 펼쳐질 것으로 보인다. 저희가 얻은 정보에 의하면 씨제이 이엔엠 측은 올해 중으로 송가인의 콘서트를 준비하기 위해 잠실 주경기장의 일정을 확인 중이라고 전해졌습니다. 만약 이 소식이 사실이라면 송가인과 함께할 이번 콘서트는 그야말로 엄청난 이벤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송가인의 정규 일 집 송가인에 수록된 곡 가인이여라의 뮤직비디오가 여전히 뜨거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일일 송가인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가인이여라 뮤직비디오는 최근 조회수 삼천만 뷰를 돌파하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가인이여라는 작곡가 정경천이 작곡하고 김병걸이 작사한 곡으로 송가인의 독특한 음색과 감성을 잘 살린 곡입니다. 이 곡은 한국의 전통적인 멋과 현대적인 감각이 어우러진 가사와 멜로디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이것으로 끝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